지니쌤, 오늘은 왜 이렇게 힘이 없어요?
모르겠어요. 오늘따라 제 몸도 제 기분도 너무 지치는 것 같아요.
지니쌤, 이럴 때일수록 더 힘을 내야 돼요.
어떻게 힘을 낼 수 있죠? 저는 이미 지쳤는걸요.
우리에겐 그게 있잖아요.
그게 뭔데요?
바로 믿음이요.
엥? 믿음이 저를 힘있게 해준다고요?
그럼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 그거 하나면 우리에게 새 힘이 생길 거예요.
알겠어요. 그럼 오늘 활동을 통해 이 믿음의 힘을 볼 수 있는 거죠?
그럼요. 그럼 우리 함께 활동을 시작해볼까요? 먼저 준비물을 소개할게요. 이번 주는 4주차 활동 키트가 필요해요.
4주차 활동 키트 안에는 종이컵과 빨대, 비닐장갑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예수님과 베드로와 어린아이 그림이 들어있어요. 이것 말고도 종이컵에 구멍을 뚫을 때 필요한 칼과 비닐장갑을 붙일 때 필요한 테이프, 그리고 비닐장갑을 꾸밀 때 필요한 매직이 필요해요.
이 준비물들이 모두 준비가 되었다면
우리 활동을 시작해볼까요?
출발!
출발!
먼저 비닐장갑을 자리에 펴주세요. 그 다음으로는 베드로와 예수님, 어린아이 종이를 친구들이 붙이고 싶은 손가락 부분에 붙여주세요. 그리고 종이가 붙여져 있지 않은 부분을 매직으로 예쁘게 꾸며볼게요. 시작!
친구들, 비닐장갑을 예쁘게 잘 꾸몄나요? 그 다음 순서로 종이컵에 구멍을 뽕 뚫어줄 거예요. 종이컵 밑부분에 빨대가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만 구멍을 내볼게요.
구멍을 뚫을 때는 칼을 사용해야 해요. 부모님께서 꼭 함께 해주세요. 구멍을 뚫은 후에는 빨대를 구부렸을 때 더 짧은 부분이 종이컵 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넣어줄게요. 그럼 시작!
빨대를 종이컵 안에 넣었다면 마지막으로 꾸민 비닐장갑의 입구를 벌려서 종이컵을 그 안쪽에 넣은 후 입구를 테이프로 돌돌 말아줄게요. 시작! 그런데 니쌤, 이거 만들고 보니까 너무 이상하게 생겼어요. 도대체 이게 뭐예요?
이것은 바로 우리의 믿음이 더해질 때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 마술쇼 같은 거예요.
마술쇼요? 와, 궁금해요. 얼른 보여주세요.
보여줄게요. 친구들, 지니쌤, 지금 이 비닐장갑을 보세요. 이 비닐장갑에는 힘이 있어 보이나요?
아니요. 활동 시작하기 전 저처럼 힘이 하나도 없는걸요?
맞아요. 이 비닐장갑은 힘이 없이 흐느적거려요. 믿음이 없는 우리의 모습도 이 비닐장갑과 같아요. 자신감이 없고 힘이 없지요.
뭔가 너무 슬픈 것 같아요. 힘이 없다고 하니 더 힘이 빠지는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의 마음에 믿음이 있을 때에는 놀라운 일이 생길 거예요. 다 같이 믿음아 힘을 줘 라고 외쳐볼까요? 믿음아 힘을 줘!
믿음아, 힘을 줘. 비닐장갑이 부풀어요.
맞아요. 종이컵 안에 비닐장갑에 바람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부풀어 올랐어요.
신기해요. 도대체 무슨 일이 생긴 거죠?
비닐장갑에 믿음이 들어가면서 힘이 없던 비닐장갑에 힘이 생긴 거예요. 비닐장갑의 모습처럼 우리의 마음속에 믿음이 가득 차면 당당해지고 자신감 있게 사람들 앞에 서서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전할 수 있게 되어요. 지니쌤, 힘이 생긴 것 같나요?
불끈, 불끈! 갑자기 힘이 넘치는 것 같아요.
사랑하는 친구들, 베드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경험하고 나서는 예수님이 우리의 구세주이십니다 라고 멋지게 고백할 수 있었어요. 우리도 예수님을 알기 전에는 바람 빠진 비닐처럼 힘이 없을 수 있지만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생기고 나서는 힘이 생겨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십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오늘의 활동
믿음으로 힘이 생겨요. 끝! 다음 주에 만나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